안녕하세요. 인생 재설계 강사 박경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퇴직부부의 행복찾기 두 번째 시간을, 어, 시간입니다. 부부가 어떻게 변하면 우리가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어, 기억하는 음, 의미로 어, 말씀드릴게요. 불행한 부부와 행복한 부부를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면 문, 그 불행한 부부와 행복한 부부가 문제 해결과 말, 정서 통장, 꿈 가치에서 어떻게 다른, 다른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그럼 불행한 부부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해결을 자꾸 미룹니다. 누가 해결해 줄 것도 아닌데도 미루니까 부스럼이 막 커지듯이 이게 계속 덩어리가 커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폭발하는 시기가 오는 거죠. 그런데 행복한 부부는 빨리 빨리 시작하는 거죠. 네. 문제 해결을 빨리 시작하기 때문에 어, 문제가 빨리 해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불행한 부부는 하고 싶은 말을 막 쏟아내는 거예요. 우리가 하, 해야 될 말이 있고 안 해야 될 말이 있잖아요. 어, 여러분 흔히 부부싸움이 칼로 물베기라고 하는데 실제로 부부싸움이 칼로 물베기이던가요? 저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심한 말을 하거나 아니면 막 가슴을 헤비패, 후벼 파는 말을 들었을 때 계속 그런 말들이 기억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칼로 물베기가 아니라 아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다. 부부 사이는 정말 서로를 배려해줘야지 이게 관계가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을 막 쏟아내는 게 아니라 행복한 부부가 하는 것처럼 다듬고 고쳐서 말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정서 통장이 있는데요. 이게 우리가 통장에 예금 통장이 있고 마이너스 통장이 있잖아요. 불행한 부부는 마이너스 통장을 쓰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 평소에 말과 행동이 부정적이어서 힘 빠지는 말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 감정이 이제 마이너스 통장으로 쌓이는 거죠. 그게 어떤 말들이 어떤 느낌이 있냐면 조마조마하거나 막 그리고 난처하거나 답답한 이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갑갑하거나 서럽고 서운한 감정이 드는 게 예, 정서 통장에 쌓이는 거죠. 그에 비해서 행복한 부부는 말과 행동이 긍정적인 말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힘나게 해서 좋은 감정이 넉넉하게 이렇게 쌓일 수 있게 해서 예금 통장으로 점점 더 좋은 감정이 불어나게 되는 방법입니다. 네, 정서 통장에 좋은 느낌이 나는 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흐뭇하거나 차분하다. 그리고 어, 재밌다. 그리고 용기가 나는 말들, 그리고 어, 여유롭다. 그리고 느긋하다. 그리고 음, 당당하다. 뿌듯하다. 이런 느낌이 들게 이렇게 서로를 이제 지지해주고 격려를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꿈과 가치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무리 성인이 되고 어른이 돼서 어, 뭐 자녀를 낳은 사람도 있고 안 낳은 사람도 있지만 다 각자 자기가 가진 꿈이 있잖아요. 근데 어, 당신이 그렇게 되겠어? 여태까지도 그렇게 못했는데? 그러면서 옛날 일을 뭐 비교를 해서 비웃는다든지, 당신 그거 안 될 거야. 당신 그런 거 처음 하나도 안 해봤잖아. 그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 꿈과 가치는 어, 꽃이 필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 행복한 부부는 어, 당신 그런 생각을 했어? 어, 정말 잘 생각했어. 당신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지지해주고 격려해주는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어, 우리가 아까 그 정서 통장을 좋게 하는 방법은 어, 긍정적이고 힘나고 살맛나는 느낌을 쓰는 이제 느낌이 드는 단어를 쓰는 건데요. 예, 부정적이고 힘 빠지는 그런 거는 또 어떤 게 있을까 보면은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불편하고 거북하고 아, 곤욕스럽고 좀 답답하고 갑갑한 감정이 들 때는 아, 이거는 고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아, 감격스럽다, 정말 기쁘다, 즐겁다, 그리고 어, 참 뿌듯하다, 음, 흡족하다, 그리고 아, 개운하다 이런 느낌이 나게 우리가 살맛나는 느낌이 나는 어, 나게 우리가 서로를 좀 지지해주고 격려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부부 갈등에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어요. 비난, 방어, 경멸, 담쌓기인데요. 비난하는 것은 아니 당신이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어떻게 그런 거 할 수 있어? 그리고 당신은 나한테 한 번도 나한테 그런 거 해준 적이 없잖아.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고, 방어를 하는 거는 나는 그런 거 안 했어. 나는 절대 그런 거 안 했어. 이러면서 꽁무니를 빼거나 상대방이 이미 그 상대방의 자, 그 뭐야 그 뭐야 후회 실수를 아는, 아는데도 그걸 인정하지 않고 계속 방어하려고 하면은 관계가 틀어지고 갈등이 심하겠죠. 그리고 경멸은 어 당신이 뭐 그런 걸 할 수 있겠어? 음, 당신은 그런 거 못해. 뭐 이러면서 힘을 빼고 경멸하는 말을 쓰는 거죠. 그리고 담쌓기는 난 당신하고 절대로 그런 걸 안 하겠어. 이제 당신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야. 당신하고 같이 안 자겠어. 뭐 당신하고 같이 어디를 아무데도 안 가겠어. 이런 식으로 하는 말들이 서로 부부 갈등을 부르고 또 이혼까지도 갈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그런 거를 되도록이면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관계의 달인이 되려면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행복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각자 길을 찾으면 어, 서로가 이렇게 기대지 않고 의존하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이제 소통의 달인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자세하게 좀 살펴볼게요. 자, 행복하려면 세 가지를 잘하면 좋습니다. 저는 이제 세 가지를 아이처럼 놀고 잡초처럼 살고 동물처럼 죽기로, 예, 이렇게 세 가지를 정해봤는데요. 우리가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어, 넘어지고 막 하다가 넘어지고 그래도 계속 다시 일어나서 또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또 이렇게 행동하고 호기심이 많잖아요. 엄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러면서 또 하나하나 또 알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퇴직을 하거나 아니면 지금 어려운 일이 있어도 또 아이처럼 한번 되면서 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음, 남편이 퇴직했거나 뭐 또 아내가 이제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는 또 잡초처럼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잡초는 어떻습니까? 어떤 상황이나 아니면 어떤 척박한 장소를 탓하지 않고 거기서 꽃도 피우고 어, 그리고 열매도 맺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여태까지는 이제 직장이라는 곳, 그런 어떤 그 안락한 곳에서 음, 어떤 울타리가 있는 곳에서 이제 월급을 제대로 받으면서 살아온 사람들이 많죠. 근데 실제로 퇴직 후에 나와 보면은 정말 이렇게 바람 부는 허벌판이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잡초처럼 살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죠. 이미 우리 안에는 그런, 그런 힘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안 써봤기 때문에 모르는 거죠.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잡초처럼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물처럼 죽기인데요. 동물들은 사실 그 우리가 인간들이 지금 나이가 백이십 세까지 사는 시대가 되면서 요양원에서 누워서 다른 사람들한테 의존해서 그렇게 사는 시기가, 침대에 누워서 사는 시기가 십 년 넘게 된다고 그러는데, 동물들을 보시면 동물들은 그렇게 누워있는 기간이 있나요? 자, 그 동물 자체가 힘이 없어서 이제 늙고 병들어서 뭔가 먹이를 먹을 수 없으면 그냥, 그냥 똑 죽, 죽잖아요. 저는 그런 삶을 지향하는 거죠. 뭐 팔팔구구 이삼사라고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팔팔하게 구십구 세까지 살다가 이 일 동안 앓고 삼 일 만에 죽는다고 하는데, 물론 그런 삶도 좋지만 저는 어, 죽을 때까지 평생 현역으로 제가 어떤 거든 뭐든 생산하고 사람들과 나누고 같이 이렇게 관계를 가지다가 동물처럼 그냥 딱 그냥 숨을 끊고 싶은, 예, 그렇게 죽고 싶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행복하려면 저는 이 세 가지, 아이처럼 놀고 잡초처럼 살고 동물처럼 죽기를, 네, 권장을 합니다. 그리고 각자 이제 자기 삶의 길을 찾아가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는 솔직해져야 되는 거죠. 지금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사람하고 있는 게 좋은 건지, 그렇게 어, 솔직해지고 너무 선과 악을 나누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 우리가 살다 보면 그 사람이 아주 나쁜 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아주 어, 좋은 점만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너무 사람, 다른 사람을 편가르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리고 어, 내가 그런 사람이구나 나를 인정하고, 그리고 지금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것은 어, 퇴직을 했, 했는데 옛날에 내가 부장이었는데 어떻게 됐지, 그리고 내가 옛날에 무슨 사모님이었는데, 그것은 지금 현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건 아니고 과거에 그렇게 매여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대로 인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는 내 길을 찾아가야 될 시기예요. 각자 길을 찾는 시기인데, 저는 이제 공부와 강의로서 이제 제 길을 찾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 남편은 예전에 뭐 대기업 임원을 했지만 지금은 어 낮에는 공부하고 저녁에는 또 일하는 걸로 해서 뭐 본인의 길을 이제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 상대방에게 의존하거나 아니면 뭐 간섭하는 일이 훨씬 줄어들고 관계의 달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관계의 달인이 되기 위해서는 소통의 달인이 되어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어떤 내 혼자만은 살 수 없고 내가 못하는 일은 또, 또 부탁을 하거나 의견을 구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봄에 피어나는 목련꽃처럼 아주 부드러운 목련꽃처럼 부드럽고 구체적으로 의견을 부탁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강의 준비를 하다 보면 바쁘니까 저는 밥은 준비하지만 설거지는 남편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어떤 때는 이제 그 싱크대에 있는 그런 그 싱크볼을 잘 안 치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 당신이 요거까지 같이 치워줬으면 참 좋겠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일박 이일로 어디를 어, 뭐 세미나가 있어서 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당신이 세탁을 하는데 이게 헹굼을 두 번 누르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어, 소리가 나면 어, 유연제를 넣는 것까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셔야지 어, 실천을 할 수 있어요. 남자들은 이런 살림에 아직까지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두 번, 세 번 어, 될 때까지 반복해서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와 배려를 하면 면역력이 증가하는데요.
아주 작은 것도 설거지 해주는 거, 세탁기 돌리는 거 당연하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또 감사한 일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에 감사해주면 또 면역력이 증가하는 거죠. 그리고 또 상대방의 이제 배우자에게 우리가 오래 살았으니까 호감이나 존중을 가지긴 사실 쉽진 않지만 어, 일부러라도 우리가 호감이나 존중을 가지도록 노력을 하면은 그 노력만큼이 어느 정도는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서로 젊게 살 수 있고 심지어 섹시하게까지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 이렇게 시내 나가보면 아, 저 사람은 나이에 비해서 정말 좀 젊게 보인다. 심지어 섹시하게까지 보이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섹시하게 보인다는 뜻이 뭐 어떤 성욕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떠나서 어, 정말 저 사람하고 같이 활발하게 뭐 일을 해보고 싶다. 네, 그런 느낌이 드는 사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같은 그룹 안에서도 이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고 또 서로가 힘이 될 수 있는 방법이죠. 네, 그래서 뭐 부부 사이도 그렇게 하시면 좋다는 말씀이죠. 네. 그리고 이제 어깨에 힘 빼기가 있는데요. 어, 어깨 힘 빼기는 사실 몸과 마음에 다 어, 힘을 뺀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뭐 흔히 골프를 치거나 아니면 야구를 하거나 어떤 걸 할 때도 어깨에 힘을 빼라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 그, 그 어깨 힘 빼기는 정말 어깨에 축 처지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목표물을 딱 정확하게 명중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골프를 칠 때 어깨에 힘을 빼면 더 거리가 멀리 나가고 어, 더 점수가 좋은 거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는 어깨에 힘을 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도 이렇고 너도 이렇게 하는 방법. 네, 이게 또 관계의 달인입니다. 근데 사실 나도 내가 이롭지 않으면 이 힘이 빠지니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먼저 내가 이롭고 그리고 어, 또 나만 사는 세상이 아니니까 너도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어, 서로가 나누는 세상이 되고 또 이런 좋은 어, 그런 행동들이나 마음씀은 돌고 돌아서 또 나에게로 돌아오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좋은 관계가 되면 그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어, 우리가 음, 행복의 기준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어, 선진국에서도 많은 설문조사와 연구를 했지만 좋은 관계가 가장 좋은 행복한, 어, 행복을 좌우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우리 퇴직부부의 행복 찾기는 너도 좋고 나도 좋은 그런 것을 추구하는 거죠. 아까 어, 뭐야, 어떤 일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부드럽게 해주는 방법도 나도 좋고 너도 좋은 방법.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여보 저 꽃 좀 봐요. 예쁘죠? 이렇게 했을 때 너는 저런 꽃 처음 봤나? 그냥 가자. 뭐 시간이 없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저 꽃 참 어, 당신 봐도 예쁘고 예쁘네. 근데 나한테는 당신이 저 꽃보다 더 예뻐. 이렇게 약간 오글거리지만 그래도 어, 상대방이 들었을 때 꽃을 봄으로 해서 내까지 더 막 올라가고 어, 기분이 좋은 방법이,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우리는 자주 오글거리는 방법도 참 좋은 방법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의 사소한 대화가 부부의 행복 찾기에 참 중요하다. 소중하고 중요하다. 네, 어, 나 여보 오늘 미장원 갔다 왔어. 그랬을 때, 어, 그랬구나. 무슨 미장원 갔다 왔게? 이러면 무슨 미장원 갔다 왔지? 이렇게 거울처럼 그냥 어, 뭐야, 여, 여성들은 이제 표현하기를 좋아하니까 표현을 잘 할 수 있게 이렇게 멍석만 깔아주면 됩니다. 남자들도 요즘 보면 말하기 좋아해요. 그럴 때는 잘 듣고, 어, 여보 그랬구나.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음, 그래. 그래, 당신 잘했어. 이런 말을 해줌으로 해서 서로가 어, 좋은 관계가 되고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맑은 꽃처럼, 꽃이 어, 겨울에도 이렇게 예쁜 꽃들이 막 주렁주렁주렁 이렇게 피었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퇴직부부 행복찾기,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